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알리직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곧 이십일 년도 구월 초 A급 할인 프로모션인 구구는 직구데이 세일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구구는 직구데이 행사는 청구 할인 혜택은 없고 구매 가격에 따라 적용이 가능한 프로모션 코드 할인이 가능할 예정입니다. 먼저 구구는 직구데이 행사의 예열 기간은 구월 삼일 금요일 오후 네 시부터 구월 육일 월요일 오후 네 시까지 총 삼 일 동안 진행됩니다. 삼 일 동안 미리 세일 시 판매 가격을 오픈하고 장바구니에 담아둘 수 있는 시간으로 주요 브랜드들의 세일 상품들의 가격 확인하시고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두시면 좋습니다. 이후 구월 육일 월요일 오후 네 시부터 구월 십일 금요일 오후 네 시까지 총 사 일 동안 구구는 직구데이 세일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프로모션 할인 코드는 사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사 달러 할인 코드, 팔십 달러 이상 구매 시 팔 달러 할인 코드, 백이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십이 달러 할인 코드, 이백 달러 이상 구매 시 이십 달러 할인 코드, 이렇게 네 가지 코드가 발행되며 프로모션 할인 코드 정보의 경우 세일 행사 당일인 구월 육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가장 빠르게 정리하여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세일 행사 당일에 할인 코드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알리직구 채널 구독 및 알람 설정 꼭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구는 직구데이 세일 행사 중 구매하면 좋은 저렴하고 판매량이 높은 제품들을 모아서 열 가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시고 영상 설명에 구매 가능한 링크를 정리해두었으니 마음에 드는 제품들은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세일 기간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리익스프레스의 다양한 정보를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알리직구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활용도가 좋은 삼 리터 에어 프라이어 제품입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제품 용량은 세 명에서 네 명의 음식 조리에 적합하며 내부의 내장 터빈을 이용하여 삼백육십 도 고르게 음식에 열을 가하여 음식을 고르게 튀기고 굽는 조리가 가능합니다. 제품은 블랙 혹은 화이트 컬러 중 선택을 할 수 있고 상단에 있는 엘이디 터치스크린 컨트롤 패널을 이용하여 다양한 음식 조리 모드를 제어 가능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대화면 스마트워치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전면 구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 점 칠 인치의 선명한 컬러 디스플레이가 내장되고 씨엔씨 가공한 고강도 항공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제작하여 마감이 매우 뛰어나고 강도도 우수합니다. 제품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및 아이폰과 연결이 가능하고 칠 나노미터 공정의 초저전력 프로세서가 내장되어 평균 칠 일 이상 충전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좌우 분리가 가능한 블루투스 사운드바 제품입니다. 제품은 좌측 우측 별도 스피커 모듈로 제작되어 분리하여 컴퓨터용 스테레오 스피커로 활용도 가능하고 결합하여 홈 멀티미디어용 사운드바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오디오 입력은 블루투스, 옥스, 유에스비, 티에프카드 등 다양한 방법을 지원하며 에프엠 라디오 기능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휴대가 간편한 슬림하고 작은 사이즈의 블루투스 스피커 제품입니다. 아이피엑스 파이브 생활 방수를 지원하여 외부 환경에서 사용하기 좋고 오 와트 출력의 사십오 밀리미터 플레인지 스피커는 삼백육십 도 스테레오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제품 내부에는 마이크도 내장되어 핸즈프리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티더블유에스 기능으로 하나의 전화에서 동시에 두 개의 장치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쿼드콥터 드론을 이용한 장난감 제품입니다. 제품 내부에는 초소형 미니 드론이 내장되어 일정한 고도를 유지하고 엘이디가 내장되어 야간에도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보호를 위한 커버가 둘러싸여 있어 어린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에도 안전합니다. 제품은 유에스비 전원을 이용하여 충전하며 완충까지 약 삼십 분이 소요됩니다. 다양한 주방 나이프 세트 구성의 제품입니다. 모든 칼날은 단조 고탄소강으로 제작되어 오래 사용해도 칼이 잘 무뎌지지 않고 날카로움을 유지합니다. 세트 제품은 세 가지 종류의 팔 인치 식칼 구성과 소형 사이즈의 과일용 과두가 포함되며 다용도 주방 가위 및 껍질 필러도 제공됩니다.
날카로운 식칼 관리를 위한 식칼 연마 숫돌 제품입니다. 연마용 숫돌은 팔십 방부터 삼천 방까지 다양한 거칠기 표면이 구분되고 아홉 가지 종류 중 선택을 할 수 있으며 제품 하단에는 칼을 연마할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non-slip 패드가 부착된 제품을 선택하면 더욱 효율적이고 안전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원 플러스 원 구성의 이중 레이어 유리컵 제품입니다. 모든 제품은 기본 두 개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고 이중 유리 구조로 제작되어 내부에 보관된 음료의 온도의 변화를 최소화합니다. 내열 유리를 사용하여 고온의 음료도 문제없이 음용할 수 있고 다양한 디자인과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자기기가 많은 분들에게 꼭 필요한 대용량 보조 배터리 제품입니다. 기본 만 밀리암페어 제품부터 이만 밀리암페어 대용량 제품이 있으며 보조 배터리는 피디 이십 와트 고속 충전 규격을 지원하여 사용하는 아이폰을 좀 더 빠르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제품 앞면에는 보조 배터리 용량을 표시해주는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엘이디 무드등 기능을 겸하는 데스크 가습기 제품입니다. 육백 밀리리터의 대용량 물탱크 용량으로 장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 유에스비 충전기 혹은 컴퓨터에 연결하여 작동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엘이디 조명은 이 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장시간 동작 시 문제 방지를 위해 열 시간 자동 오프 기능도 내장되어 있습니다.